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에겐 오직 할렐루야 뿐이옵니다. 그리움이라고 있죠. 그리움. 그리움 아십니까? 언제 그리워합니까? 어디를 그리워합니까? 예. 한빛 세계 선교, 선교방송이 제가 오고 싶어서 그리워했습니다. 예, 누구를 그리워합니까? 착하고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한테 그리워하죠. 예, 이 어린아이가 오면 말도 못하는데 이 자리에 세워주세요. 예, 얼마나 그리운 곳입니까? 예, 이렇게 이 어린아이가 오늘 또 왔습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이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우리는 기도하면서 뭘 자꾸 구하고 애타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말씀 연구회라고 있는데요. 연구라는 거 뭡니까? 사람이 머리를 쥐어짜가지고 뭔가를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질문을 많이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학문의 대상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그 그날이 언제냐 그러면 제가 보니까 그날이 또 있더라고요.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할렐루야. 예. 바로 여기 들어가면 그날이 되는 거예요. 그날은 언제부터 되냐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우리가 옛날에 어, 라, 라디오가 있었잖아요. 트랜지스터 라디오라고. 이렇게 방송을 틀으려고 그러면요, 사이클이라고 다이얼을 돌려서 맞춰야 돼요. 그런데 안 맞으면 지지지지직 하면서 예, 소리가 안 나옵니다. 지금 테레비나 여기도 영상 찍는데 카메라 같은 것도요, 이걸 전문가는 다 알아요. 그래서 물어볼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거 그대로 우리가 알게 되면, 거기 따라가게 되면 우리는 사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왜? 만든 자, 제작자의 그 만들어진 방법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거니까 우리가 사는데 전혀 불편이 없습니다. 그래서 묻지 않는 거예요. 물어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제가 그전에는 너무 살기가 힘들어서, 아니 왜 나는 이렇게 살기가 힘든가, 하나님이 복 주신다고 그랬는데 왜 복을 안 주시고 왜 이렇게 힘들게 하시나 그랬는데, 제가 귀가 먹었잖아요. 그런데 이 귀 속에 진짜로 놀라운 은혜를 숨겼더라고요. 예, 모든 사람이 다 그 쓴물이라고 그래가지고 자기를 집어뜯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것이 하나님께서는 그 속에 축복을 숨겨놓은 거더라고요. 저도 듣지 못하는 속에 뭘 숨겨놨냐? 바로 보는 능력을 숨겨놨어요. 듣지 못하는 대신 모든 것을 눈으로 보게 만들었어요. 보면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디카로사라고 하는데 이제는 살만해요. 돈을 많이 벌어서 아닙니다. 하나님이 너는 평생 말을 못하고 살았으니까, 듣지도 못하고 살았으니까 말을 하게 해주겠다. 예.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 하나님이 내 안에 계셔서 말씀하시는 그 말, 그 말을 제 속에서 나오게 하겠다는 거예요. 예. 지금 말하죠? 하는 것 같죠? 그런데 제가 원래 벙어리처럼 말 한마디도 못했고 이 마이크만 쳐다봐도 그냥 오금이 저려버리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을 시켜주시고 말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겠다고 그래서 날이면 날마다 하루 종일 말하는 것만 쫓아갑니다. 말 안 시켜주면 안 가요. 다음에는 안 가요.
왜? 하나님이 말 안 시켜주면 가지 말아라 그랬거든요. 하나님이 뜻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무슨 뜻이 있냐? 이 사람을 말을 못했는데 말을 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야 되겠구나. 그래서 말하는 곳만 가라고 아주 명령을 하셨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렇게 말하잖아요. 하는 사람이 됐잖아요. 이게 할렐루야입니다. 예, 전혀 제가 말을 못하는 사람이었던 거를 못 느끼겠죠. 예, 하나님이 주시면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을 우리가 알게 되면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이 귀머거리 디칼로사만 그런 게 아니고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돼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똑같이 그 모양대로 똑같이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예, 그런 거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요새 너무 살만, 살판납니다. 그냥 어디 가든지 먹을 것도 주고 필요한 거 다 주고 다 대주고 그래요. 예, 돈 한 푼도 못 버는데. 그래서 살판납니다. 예, 여기 한빛 세계 선교, 선교방송 와가지고 제가 여기서 시작할 때 예, 너무 무서웠어요. 예, 누가 어떻게 해서 무서운 게 아니라 이 자리에 서기만 하면 덜덜덜덜덜 떨려가지고 예, 저 앞에서 어, 맹수가 저를 잡아먹으려고 노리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바꿔주신 하나님께 또 우리 모두를 바꿔주실 하나님께 감사 올립니다. 할렐루야.